불장의 그날까지 함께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현무입니다. 자, 화요일 이제 오후장도 슬슬 마무리가 돼가는 그런 시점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요청해 주시는 종목부터 차례대로 시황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화솔루션 보실게요. 한화솔루션 에어로스페이스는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한화솔루션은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자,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그 차트가 지나왔던 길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어떻게 이제 에너지가 모여 있고 이게 어떻게 발산하게 될 건지, 자, 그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자, 에너지가 계속해서 이제 모이다가 어느 순간 발산을 하는데, 이런 발산하게 되는 시점에 재료로 사용되는 정보, 그리고 얼마까지 진행을 하게 되느냐 하는 요런 목표가적인 부분. 자, 이 부분은 방송에서는 좀 언급이 어려워요. 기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만 방송을 접하시는 게 아니라 세력들도 다 방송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방송에서는 좀 언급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이라든지 금액적인 부분, 자, 이런 거는 문자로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4460-8488번으로 종목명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제 또 12월이면 또 만나야 되는 사람들도 많고 행사도 많고 돈 나갈 일도 많고 배당주는 사야 되는데 현금이 많이 부족한 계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세 분출 임박한 종목들로 좀 추렸습니다. 그래서 단타로 빠른 시간 안에 현금화 하실 수 있을 법한 종목들로 추려서 무료 추천 종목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단타도 좀 진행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볼 텐데요. 한화솔루션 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방송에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큰 차트를 먼저 갔다 올까요? 지금 보시면 아주 중요한 위치구나 느껴지는 게, 자, 1년 이상 이렇게 힘든 시기 보냈고요. 그리고 다시 뭔가 준비를 해서, 자, 정배열 만들었죠. 정배열 만들고 1번, 2번, 3번, 4번 정배열 만들고, 자, 채널상으로는 상승처럼 보이는데 추세선도 살아있고요. 다만 지금 가장 중요한 위치, 자, 이 자리가 이 자리보다 높지를 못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자, 쌍봉 맞고 떨어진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게 상승 이파를 제대로 만들어주지 못하면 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상승이 아직 끝났다고 보기 어렵고요. 그리고 자, 정배열이 되어 있죠. 그리고 추세선이 아직 살아 있고요. 그렇다면 자, 이 종목은 아직 이 상승 하나의 파동이 끝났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다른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보실 텐데요. 자, 에너지는 이제 하방 과열권에 들어와서 자, 분위기 전환이 다가왔음을 알려주는 신호 보여주고 있고요. 중간도 큰 에너지도 지금 쌍바닥 다지는 중이네요. 그리고 큰 에너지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자, 이 종목이 뭐 재료도 있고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끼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재료와 정보, 가격에 대한 부분은 010-4460-8488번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중요한 건 무엇이냐? 자, 이제 중요한 거는 딱 하나입니다. 자, 주봉에서는 일단 바닥을 다져줘야 돼요. 바닥을 다지는데 지금 추세선에 걸려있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조금 더 괜찮은 자리를 찾는다라고 할 것 같으면 자, 일단은 요 구간을 좀 올라서 주는 모습, 그게 나와줘야 조금 더 안심하고 다음번, 자, 이번 상승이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다시 한번 갈 수 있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거고요. 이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대응 전략을 확인해 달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추세가 아직까지 살아있기는 하지만 자, 지지를 1선, 2선도 아니고 3선까지 내려와서 지금 지지를 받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밴드가 이제 슬슬 또다시 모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뭔가 추세선이 반전될 그런 분위기가 안 보이면서 오히려 3선에 와서, 그리고 더 불안한 거는 첫 번째 상승이 더 높았다는 거. 이렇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여기에서 이제 이런 식의 꼬리가 달리는 흐름이 진행되면은 여기에서 거의 다 털려 나갑니다. 그리고 주봉이다 보니까 이게 일주일치 일봉이 모여서 요 캔들 하나거든요. 그러다 보면 정말 정말 변동성이 아주 심각하게 커지는 그런 구간에 접어들면 개인 투자자들 거의 털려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그리고 재료, 목표가, 자, 이 부분 꼭 한번 확인하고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주봉상에서는 얼른 자, 여기를 올라타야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추세선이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가 줘야 돼요. 이제 얘가 이렇게 발산하다가 숙이기 시작했으면 조만간 추세선을 올려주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진행된다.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다만 자, 제가 계속해서 문자를 강조드리는 이유가 이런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에너지를 모을 수도 있지만 훅 떨군 다음에 꼬리를 쭉 달고 쭉 말아 올려도 에너지를 채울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요거냐 요거냐 이런 거는 방송에서 언급하게 되면은 세력한테 그대로 역으로 이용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는 요렇게 모았는데 한번 떨구면서 꼬리 쭉 만들고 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조금 더 아직까지 밴드가 여유 있어요. 밴드가 뭐 바로 발산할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부분 꼭 문자로 체크를 한번 해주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봉 가서 볼게요. 일봉 같은 경우에도 자, 에너지가 자, 지금 하방 과열권에서 쌍바닥 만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렇다면 얘네들도 조만간 반전할 수 있는 그런 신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에너지도 충분히 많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화솔루션 어떤 회사인지는 일단 알고 구매를 하실 텐데, 자, 구매하시고 나면 일단 평상시에 잘 안 들리던 뉴스들도 많이 들리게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검색해서도 보시겠지만 주변에서 이제 듣는 얘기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자, 이 정보라는 게 어느 정도 쌓여가다가 시세 분출 시점에서 이게 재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다만 자, 좋은 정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뉴스 나오면 떨어지는 경험도 해보셨을 거고요. 막상 불안한 뉴스인데 라고 막 물량 정리하고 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 뉴스 딱 나왔는데 오히려 가격 올라가는 경험도 해보셨을 거예요. 정보라는 게 자, 재료로서 시세가 발산하는 시점에서 쓰이게 될 때, 자, 어떻게 쓰이게 될 것이냐, 거기에 따라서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 정보, 가격 다 문자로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일봉 흐름은 자, 일단은 요렇게 5번, 6번이 제대로 깔려 있다는 것만 해도 시세가 전환되면 뭔가 크게 날아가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준비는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요런 식으로 상승 채널 그렸었다가, 자, 여기는 정배열이 아닌데도 이렇게 추세 좋게 진행을 했던 모습 보이시죠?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이제 5번, 6번 딱 깔려 있고 여기에서 정배열 만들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시나리오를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주봉에서 봤던 자, 두 번째 상승이 더 낮았다라는 얘기를 아주 무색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흐름 충분히 가지고 있고 에너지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자, 앞으로 변동성 많이 커질 거고요. 그리고 흔들림 많이 심할 겁니다. 그런 만큼 목표가 충분히 알고 대응하시면서 엄한 자리에서 물량 잃지 않으면서 목표가까지 진행하실 수 있도록 꼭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매수를 조금 비싸게 해도 잘 팔면 버는 겁니다. 그런데 자, 매수를 아무리 싼 데서 했어도 자, 엄한 자리에서 내려버리고 어차피 세력들은 한 번에 쉽게 가지 않아요. 여기서 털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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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다 털고 갑니다. 그러다 보면 자, 여러분들 목표가 알고 진행하는 거, 그리고 대응 방안을 알고 하시는 거, 자, 오히려 대응 방안을 알고 목표가를 알고 나면 자, 이 모든 게 오히려 개수 늘리기 하기 좋고 평단 높이기 좋고, 그러다 보면 오히려 처음 매수했을 때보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수량이 훨씬 더 좋고 평단도 훨씬 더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 방법 꼭 한번 확인하고 가격도 한번 확인하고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봉 에너지 충분히 많은 거 확인했고요. 그럼 차트를 좀 키워서 볼게요. 자, 키워서 보면 아까 밑에 6선 있었고 지금은 5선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얘가 5선이고요. 그리고 밴드 자체가 아직은 뭐 발산했다 이런 건 아니에요. 밴드 자체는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보셨다시피 자, 좀 더 크게 봐야 되나요? 여기를 바닥이다라고 잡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치면서 계속 에너지를 모아가고 있는데, 여기서 치고 다음번 반등할 때 자, 일단 5번이 있기 때문에 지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안심은 하셔도 돼요. 그리고 에너지 자체가 이미 반전 시그널 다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자, 이런 데서 에너지를 좀 급하게 만들겠다 하고 꼬리를 쭉 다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대응하시는 가격적인 면 그리고 개수, 대응 방안 문자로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솔루션 보셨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당분간은 자, 5선 6선이 있어요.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받을 수 있고요. 다만 제가 설정해 드렸던 요 라인 있잖아요. 근데 기존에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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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만들고 올라가고 하는 에너지를 만들려는 모습을 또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는 밴드가 좀 평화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죠. 좀 더 키워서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식으로 밴드가 좀 아직까지는 여유 있다, 시간적으로 조금 여유 있다 보여드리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계속해서 당분간 이렇게 바닥 다지는 그런 출렁임, 그리고 꼬리를 만들기 위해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서 긴 꼬리 달려는 구간들이 좀 나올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 대응 방안에 대해서는 꼭 한번 확인하고 엄한 자리에서 물량 털리지 않으실 수 있도록 지켜보시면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솔루션 보셨고요. 위에 있는 번호 010-4460-8488번으로 한화솔루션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또 12월 바로 또 현금화 할 수 있을 법한 그런 시세 분출 임박한 종목들로 추천 종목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기왕이면 문자로 보내주시고 무료 추천 종목도 받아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이따가 장 마감하고 오늘 장 분석하는 종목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무였습니다.